삼 번, 사 번, 케이 쓰리, 케이 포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얘도 전자접촉기 보시면 케이 쓰리, 케이 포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얘가 여자가 되면 당연히 비접점을 사용해서, 아, A 접점을 사용해서 여자가 되면 당연히 전자접촉기가 여자가 되는 그런 상태인데, 여기다가 기계적으로 비접점을 걸어 놓았어요. 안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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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피에서 에스엠피에스 일단 여기까지는 결선을 해놨어요. 그래서 디씨 이십사 볼트로 변환을 하여서 티지컴 플러스 마이너스로 결선을 해놓고, 여기 여기 보시면 아까 전에 도면에서 보시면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원에는 피 사 에스, 세이프티 약자 피 사, 그리고 에이 투에는 유닛, 요게 유닛이라고 보시면 될 거고, 요 유닛 세이프티 유닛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원에는 플러스, 에이 투에는 마이너스. 잘 보이시나요? 너무 소면이 작아서 이렇게 플-, 플러스와 플러스와 마이너스까지 결선이 되어 있는 영상이고, 여기서부터 이 구간 한 구간 한 구간 결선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여기 십삼 번 유닛에 세이프티 유닛 십삼 번, 이십삼 번 피 사 에스, 그리고 이십삼 번인데 피 사 에스인데 요 구간 결선할 거거든요. 요 구간 두 개. 근데 보시면 아까 전에 보여드렸다시피 자, 이 구간입니다. 여기서 십삼 번과 이십삼 번을 사용한다. 여기 다른 라인 아까 설명드렸죠? 이 부분 보시고, 자, 여기 십삼, 이십삼, 그리고 여기에 세이프티 릴레이 결론은 코일을 살리는데 활용할 것이기 때문에 세이프티 릴레이, 여기 보시면 이쪽으로 와보시죠. 세이프티 릴레이 계전기가 여기 있는데요. 여기 번호 순대로 정확하게 저희가 해놓은 거고, 하단에 왼쪽이 플러스 오른쪽이 마이너스, 구멍이 세 개죠. 하나, 둘, 셋. 이렇게 보시면 세이프티 릴레이를 이해를 하시고, 일 편에서 세이프티 릴레이를 이해를 하시고 왜 플러스에 들어가는지 확인을 하신 후에 저희는 지금 세이프티 유닛을 조건을 형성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구간입니다. 도면상으로는 이 구간 되겠고요. 십삼, 이십삼. 자, 결선하도록 하겠습니다. 피 사 에스라는 건 별도로 여러분들 조작 전원 위에 별도의 전원을 사용해서 예, 사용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부분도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플러스 라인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십삼, 이십삼 유닛을 보시고 단자에 정확하게 결선을 하시면 되는 거. 결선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 저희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던 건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좀 이해를 하시면서 따라오시라는 취지에서 이렇게 세이프티 궁금하셨던, 안전에 관련돼서 궁금하셨던 분들은 자, 여기 티지컴을 하나 만들어 놨기 때문에 피 이십사 에스 전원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씨 이십사 볼트로 전체적으로 지금 조작하고 있다 생각을 하시고, 영상이 좀 길죠? 제가 잘 편집해서 여러분들께서 좀 보시기 편하게 만들 수 있도록 여러, 여러분 이 시점에서 이 제가 별도의 시간으로 시간을 내면서 영상 촬영을 좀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려고, 자, 플러스 피 이십사 에스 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그것만큼 저희에게 힘이 되는 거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잘 안 보이시지만 십삼, 이십삼 요 라인입니다. 요 라인 여기까지 결선이 됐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요 씨알이라고 보이시죠? 씨알이라고 보이시는데 요게 세이프티 릴레이 코일, 코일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여기 십삼 번에서 나온 거 이 나와서 도면을 보시면 여기서 이해를 하시기 좀 편하게 십삼 번이 들어가서 이제 조건이 형성이 됐을 때 코일이 여자되면서 이것도 이제 붙겠죠? 붙으면 십사 번이 여기 지금 이 코일, 세이프티 코일 삼 번과 사 번, 네, 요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십사 번이 나와서 세이프티 일 번, 일 번 플러스 라인, 플러스 라인에 들어갈 거고, 또 이십사 번이 나와서 요 이 번 세이프티, 세이프티 계전기 플러스 라인에 결선하도록 하겠습니다. 몇 번이었죠?
십사 번입니다.
네, 십사 번 요 두 번째 여기, 여기가 되겠죠? 저희가 팁을 긴, 긴 걸 사용하는 경우도 여기 되게 깊잖아요. 요런 것도 팁이 비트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십사 번 왼쪽 편, 왼쪽 편이 플러스, 요게 이십사 번으로 들어갈 플러스, 유닛에서 플러스를 나와서 세이프티 계전기를 여자시키는 용도로 사용이 되겠죠. 코일 라인, 잠시만요. 코일 라인 저희가 넘버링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넘버링까지는 활용을 안 하고 있지만, 자, 여기 라인에서 보시면 십사 번이죠. 일 번이 십사 번, 요 마이너스 단자 밑에 있네요. 십사 번. 그렇다면 마이너스를 일단 풀러서 풀러서 옆으로 채워놓고, 요게 플러스니까, 플러스 라인이니까 플러스를 세이프티 유닛, 유닛에 받아가서, 받아서 나와서 세이프티 코일을 살리는 용도로 사용, 사용이 되겠죠. 또 얘는 요 이십사 번에서 받아서 나오죠. 자, 보시면 케이블을 돌리고 돌리고 돌려서 돌리고 돌리고 돌려서 이십사 번 라인. 자, 여기 보시면 요 밑에 하단 요 세 번째가 되겠네요. 하단 세 번째. 자, 그러면 여러분 플러스 라인이 끝났어요. 근데 얘가 이, 이 세이프티 계전기 자체가 플러스만 돼 있으면은 여자가 될 수 없겠죠? 예. 엔 이십사 에스를 받아서 요 오른쪽 보시면 그죠? 플러스가 들어갔으니까 하나 둘 셋 구멍이 요 세 개 있죠? 하나 둘 셋 개 중에 두 번째 플러스 라인 됐으니까 맨 우측, 우측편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여기서 하나씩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볼트 계전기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만나야 여자가 될 수 있겠죠? 지금 마이너스 티지컴 단자 마이너스 보시면 네, 마이너스 단자에 넘버링이 없으니까 저희가 신중하게 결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락되면 안 되겠죠? 플러스와 마이너스는 둘이서 케이블끼리는 절대로 만나면 안 된다. 그리고 여러분, 저희가 지금 여기 구상 중에 있는데 좀 여러분들께 이천이십이 년에는 한 열 분 정도 저희가 지금 예상하고 있어요. 열 분 정도 지금 현장 한번 비춰주시죠. 현장에서 여러분들에게 한, 아, 오 회에서 십 회 정도 정말 절실하신, 정말 꼭 나는 좀 배우고 싶다라는 분들을 무료로 좀 모시고 저희가 타이트하게 현장 경험을 물씬 현장에 적응하기 정말 쉽도록 저희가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을 눌러주시면 저희가 좀 더 열 분이 아니라 스무 분도 모아서 저희가 무료로 여기 가르침을, 뭐 가르침이라고 할 것도 없지만 저희가 아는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좀 친절하게 현장에서 직접 이렇게 보시는 거 외에 직접 해보는 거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그런 것도 계획 중에 있으니까 네, 저희가 이렇게 말로 설명하고 보여드리는 게 한계가 있는 부분이 좀 없지 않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좋게 봐주시고, 뭐 저희보다 월등하신 분들께서는 아, 이 친구들이 이렇게 하나보다 이런 생각을 하시겠지만, 또 지금 배우거나 한참 열의가 있으신 분들은 이 환경이 또 그렇게 안 돼서 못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죠. 그러니까 지금 영상 요 플러스 마이너스가 세이프티 릴레이의 결선이 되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저희가 결선하려고 그러는 부분, 부분이 에스 십일 십이 유닛, 유닛 에스 십일 십이 번 되겠는데 이거 S가 빠져가지고 십일 십이. 자, 여기서 쭉 돌아 나오면 되는 겁니다. 십일 번으로 나와서 이엠오 비접점 통하고 저희는 여기서 조건부 뭐 도어락, 도어락 비접점 통해서 뭐 비상스위치가 열 개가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도어락이 열 개가 될 수도 있고 설비가 얼마큼 기냐, 저희는 그걸 가정해서 비상스위치 하나, 도어락 하나, 비접점, 비접점 이용해서 이렇게 돌아서 에스 십일 번으로 나와서 십이 번으로 들어가는 직렬 연결로 이렇게 돌아서 나가는 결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는데, 일단 여러분들 자, 십일 번에서 나오죠. 십일 번에서 나온 걸 에스 십일 보시면 상단, 자, 에이 투 옆에 십일 번 있죠. 자, 안전. 저희가 이렇게 원래 현장에서 여러분들 좀 보여드리려고 현장에서 솔직히 세이프티 좀 안전 영상은 좀 뒤로 미루고 저희가 촬영을 안 한 부분도 있는데, 결국엔 이렇게 별도로 시간을 내어서, 자, 보시면 비상 스위치, 자, 엔씨, 엔씨가 두 개인 타입, 엔오가 하나인 타입인데, 자, 여기다가 하나를 넣어서요. 자, A가, 자, 자, 엔씨, 로만 close 비접점입니다. 비접점으로 여기서 나와서, 자, 어디로 가야 되겠죠? 예, 도어, 그리고 도어락. 여러분들, 예, 현장 가시면 이 도어락 많이 보이세요? 예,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타입으로 준비를 해봤는데, 어우, 잠시만요. 빠졌네요. 여러분들은 이런 거 안 빠지게 잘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도어락 어디를 사용하냐면 요 사십이 번과 아까 말씀드렸죠. 일 편에서 사십이 번 나와서 십일 번, 십일 번으로 나가면 됩니다. 들어와서 사십이 번으로 나가도 되고, 자, 그러면 십일 번과 사십이 번 비접점, 비접점에서 나와서 케이블을 만들어서 좀 길게 만들어 볼까요? 자, 케이블을, 자, 터미널 타입이니까 저희가 사실 Y 터미널을 잘 쓰지 않는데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느냐고 또 결선을 하느냐고 일 점 오에 삼 와이, 삼 와이를 터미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 점 오 삼 와이에서 자, 압착 영상 바로바로 보여드리고, 또 자, 비접점 통해서 나온 거를 직렬로, 자, 여러분들 직렬로 해서 여기로 이렇게 구멍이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십일 번으로 들어가서 사십이 번으로 나오면 되겠죠? 자, 십일 번 들어가서 여기 상단 십일 번 보여, 보여지는 숫자 그대로 결선하시면 됩니다. 십일, 사십이, 이십일, 이십이 밑에 그리고 이원, 이원, 이이 이렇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도어락을 근데 물론 여러분들 여기서 접점도 받아 나가고 조건부가 더 많이 걸릴 수도 있어요. 피오에이씨 신호도 줘야 되고 또 오픈과 close 신호도 주거니 받거니 해야 되니까 여러분들 그런 부분은 좀 더 조건부가 많이 걸릴 수도 있는데, 오늘은 기본적인 것 최-, 최대한 여러분이 이해하실 수 있게 가장 기본적인 구간을 설명드리고 있다. 그리고 보시면 사십일 번이 들어갔으니까 사십이 번으로 나와서 윤이 십이 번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자, 여러분들 네, 큰 트랙이니까 살살살살살 잘 넣고, 자, 사십이 번 사십이 번을 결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은 저희가 이렇게 제어반에 도어락이 바짝 붙어 있지만 평상시에 설비의 도어락, 도어 쪽에 이렇게 딱 달라붙어 있겠죠. 그리고 열림 닫힘, 예, 이렇게 있을 것이고요. 일단 이렇게 딱 넣어볼까요? 잘 정리를 해서 이렇게 해놓고 케이블 하나가 일로 나와서 샥 나와서, 어, 이거 좀 짧나? 이렇게 놓을까요? 네. 들어가서 십일, 십이, 십이로 조건, 조건 케이투가 불이 들어올 수 있도록 조건을 형성시키고 있다라는 거, 세이프티 유닛을 조건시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 십이, 십일, 십이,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여러분들 이제 후단에 유닛 말고 세이프티 릴레이를 저희가 이제, 이제 당연히 세이프티 릴레이에 전원을 넣으면 코일이 여자가 될 거예요. 이걸 이용해서 전자접촉기를, 자, 유닛이 꺼지면 세이프티 릴레이 당연히 소자되고 전자접촉기도 소자되는 그런, 자, 여러분들 저희가 지금 전자접촉기를, 자, 자, 마이너스를 이십사 볼트 중에 마이너스를 티지컴에서 따서 미리 넣어 놓은 상태고요. 여러분들 제가 급하게 하다 보니까 여자가 되면 당연히 비접점은 떨어지겠죠. 생각을 해보니까, 자, 여기서 실수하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자, 계전기가 여자 되면 비접점은 normal close 상태가 된다. 삼십삼, 삼십사 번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정신이 없게 좀 서둘러서 시간이 점점점 늦어지고 있기 때문에 급하게 하다 보니까 설명도 하고 이렇게 실수가 나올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조금 이해를 해주시면서, 자, A 접점, 계전기는 A 접점으로 사용을 하는데 케이블이 다 짧네요. 다시 접선을 아, 요거는 이걸로 들어가면 되겠네요. 자, 배열은 여기 보시면 계전기 삼십삼 번, 삼십사 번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세 개 중에 좌측, 우측 두 번째 배열을 사용하도록 할게요. 네, 지금 보시면 자, 요거 A 접점을 사용해야 여자가 됐을 때 B 접점 너무 close 상태가 된다 생각을 하시고, 그래야 전자접촉기가 여자가 되겠죠. 어후, 잠시만요. 급할수록 돌아가야 되는데 제가 지금 급하니까 이런 것도 잘 안 물려지네요. 자, 여러분들 이것도 자, 지금 보, 보이시다시피 두 번째 배열 플러스도 다시, 다시 넣어줘야 되겠죠? 자, P에서도 다시 넣어줘야 되는데 뭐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가죠. 플러스도 이렇게 하나씩 들어갔다 들어가면 좀 빡시니까 어려우니까 힘드니까 여기다가 A 접점을 꼭 여자가 됐을 때 여러분들도 한 번 더 생각하시고 이렇게 음, 이십사 볼트를 받아서 여자 됐을 때 이십사 볼트를 받아서 나온 것이 전자접촉기 플러스로 들어간다. 플러스 라인 이십사 볼트 전용 전자접촉기 되겠고, 그렇게 사용을 해서 전체적으로 조건이 갖춰졌을 때, 세이프티가 전체적으로 조건이 갖춰졌을 때, 네, 이렇게 결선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저희가 회로 구성을 다 했는데요. 저희가 지금 테스트를 해본 결과 이 조건부를 꼭 맞춰주셔야 된다는 거, 비접점이었던 게 한번 떨어졌다가 붙어야 이 안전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이 세이프티 유닛이 전부 다 확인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저희가 자체컴 잡아놨던 것도 다 돌려서 비접점 투비죠. 예, 투비를 사용을 해서 떨었다 붙-, 떨어졌다 붙는 것까지 확인을 시켜야 이 구동이 된다. 전원 버튼 누르시고, 이거 같은 경우도 자, 요 비접점 같은 경우도 지금 일단 한번 스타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다 푸른 상태에서 지금 이쪽은 요, 요 조건들은 전부 다 지금 비접점인 상태이시고, 상태이고 이랬을 때 릴레이 여자 되면서 전자접촉기 되고, 얘 비접점으로 결선이 여기 보시면 케이 쓰리, 케이 포 있죠? 케이 쓰리, 케이 포 얘가 살면 뭐 얘는 여자 돼, 당연히 여자가 되는 것이고, 비접점이었던 게 A 접점으로 바-, 변환이 되겠죠? 변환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리셋 아무리 눌러도 상관이 없고, 도어가 열리거나 예, 이머전시가 아웃됐을 때만 모든 설비가 멈추고 로봇도 멈춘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이머전시를 풀고 다시 도어를, 도어락을 다시 원위치로 시켰을 때도 마찬가지로 리셋 버튼을 누르면 다시 이제 안전이 이제 유지가 되는 그런 원리 되겠죠. 여러분들 근데 꼭 이 부분, 요 부분 구성이 현장에서 여러분들께서 구성을 하실 때 꼭 이 조건들을 꼭 하나하나 확인을 하시고, 조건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다. 저희가 오늘은 이렇게 구성을 해 놓았지만 이렇게 구성은 변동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오늘 세이프티에 대해서 설명을 하지만 무수히 많은 경우의 수가 많고 변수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현장에서 직접 할 때 이렇게 느낌 정도 알아가시고, 또 오늘 영상 뒤집어서 차근차근 한번 보신 다음에 이런 구성을 저희가 뛰어넘고도 되는 줄 알았더니 다 확인을 붙었다 떨어지는 것들, 비접점이었던 것들을 다 확인을 한다. 그것이 안 되면 세이프티 시, 세이프티 유닛 자체가 구동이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 점 꼭 유념하시고, 요 회로대로 또 요 조건, 요 조건들은 꼭 맞춰서 회로 구성을 하시고 결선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거 요 구간 저희가 더 자세하고 확실하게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이 구간 되겠는데 저희가 삼 번, 사 번, 케이 쓰리, 케이 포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얘도 전자접촉기 보시면 케이 쓰리, 케이 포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얘가 여자가 되면 당연히 비접점을 사용해서, 아, A 접점을 사용해서 여자가 되면 당연히 전자접촉기가 여자가 되는 그런 상태인데, 여기다가 기계적으로 비접점을 걸어 놓았어요. 이거 보시면 비접점, 비접점. 여기다 걸어도 되지만 여기 메인에다가 전자접촉기에다 걸어야 되는 이유는 뭔가 구동이 되는 직접적인 라인이기 때문에 전자접촉기에다 비접점을 걸었는데, 여자가 되었을 때는 비접점은 떨어지겠죠. 떨어지는 걸 요 세이프티 유닛이 감지를 해서 이 스타트 버튼을 사용을 하시려면 꼭 이 회로가 구성이 되어야 된다. 이게 아 지금 떨어졌구나를 세이프티가 감지를 해야지 다시 스타트를 하거나, 지금 보시면 저희가 버튼, 푸시 버튼 하나로만 구동을 하는데 푸시 버튼을 아 다시 스타트를 할 조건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세이프티 유닛이 확인을 하기 때문에 네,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풀린 거 비접점 비접점 하단에 비접점 조건 다 맞춰주시고요. 눌렀을 때 스타트가 케이 쓰리, 케이 포가 여자 되었을 때 당연히 전자접촉기 여자 되었고요. 비접점이었던 게 떨어지면서 지금 현재 상태는 A normal open 상태가 되겠죠. 오픈 상태를 지금 세이프티 유닛이 똑똑하게 감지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뭔가 떨어졌을 때 아 지금 다시 비접점 상태이잖아요. 비접점 상태에서만 스타트가 가능하다.
요걸 다시 풀어놓고 비접점인 상태, 현재 전자접촉기는 기계적으로 여기에 스타트 버튼에 여기 스타트 버튼을 하나 걸어 놓았는데 스타트 버튼이 전원이 공급된다. 그래야지만 다시 유닛이 돌아가서 가동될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이프티가 굉장히 저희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시간이 길어지고 어려운 이유는 여러분들께 정말 이것저것 생략을 해서 조건을 맞출 수 없다라는 걸 저도 깨달았습니다. 요번에 이 영상을 찍으면서 확실하게 깨달았기 때문에 꼭 이런 구성 자체, 조건 자체는 꼭 이 구성, 매뉴얼을 꼭 참고를 하시고 구성대로 아, 하나 빠뜨려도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셨다면 조금 더 또 신중하게 살펴보시고 또 작업에 임하시거나 네, 또 설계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상! 스타트!
오케이!
기상!
<laughs> 비서, 스타트!
스타트!
스타트 왜 안 되지? 어, 풀어, 예, 풀어야죠.
풀어주셔야죠.
딱.